이게 치아에 좋다는 측백나무예요. 또 씨앗을 보세요. 씨앗이 지금 벌어졌죠. 벌어지면서 땅에 떨어지는 거죠. 만져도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레온처럼 그런 느낌인데 치아에 좋다는 측백나무예요. 그다음에 이쪽에도 측백이 하나 더 있죠. 그리고 여기는 갈대들인 것 같아요. 갈대. 이 나무도 예쁘게 전지가 되어 있네요. 예쁘네요. 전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자르시더라고요. 잘. 이거는 소원을 비는 탑. 소원을 비는 시흥 문원리 3층 석탑. 보면 동전 같은 것도 올려놓으시고 하셨더라고요. 동전 같은 것도 올려놓으시고 이것도 예쁘네요. 단아해요. 이거는 이게 씨앗인 것 같은데요. 느낌이. 이게 지금 씨앗이에요. 보니까 이게 씨앗이네요. 심어볼까요? 나중에? 이게 씨앗이에요. 보니까. 잠깐만. 씌워볼까요? 아닌데요. 순 같기도 하고 씨앗 같기도 하고 아무튼. 향이 나네요. 좋은 향이 나요. 이게 자작나무. 자작나무예요. 자작나무. 이건 개나리 같기도 하고 오래된 고목인데 앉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이 아래는 뭐가 있을까요? 아래는 약간 낭떠러지 같은데 그래도 뭔가가 있네요. 낭떠러지 같이 생겼어요. 아래쪽은 약간 집도 있고. 이게 은행나무예요. 은행나무 겨울. 이제 싹이 트려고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은행나무예요. 은행나무 겨울. 싹이 트려고. 한 마리인데 이렇게 갈라져서 그래서 보이더라고요. 얘도 은행나무 예쁘게 생겼어요. 저 아래 강아지가 있어요. 근데 쟤는 중국 황실에서 키웠던 강아지인 것 같은데 싸나워요. 아주 많이 싸놨답니다. 그래서 스님 외에는 잘 만지질 못해요. 저도 만져봤는데 으르렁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잣나무는 이렇게 직선으로 자라더라고요. 보통 잣나무. 그 다음에 저 위에 까치가 집을 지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밤나무. 중간에 있는 게 밤나무고요. 밤나무. 작은 밤이 열려요. 토종 같더라고요. 저 밖에는 산이 있네요. 경치가 예쁘네요.